네, 여러분 1년 만에 이렇게 다시 뵙고 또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게 되어서 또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서울 주교좌 성당과 경동교회 교환 예배가 벌써 25년, 즉 4반 세기가 지났습니다. 제가 집에서 좀 계산을 해보니까 그 25년 세월 중에 제가 11년 정도 이 교환 예배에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가 이곳에 오면 친정집 정도는 아니지만 처갓집 정도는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감사하고 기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교환 예배는 단순히 두 교회의 협력만이 아니라 사실 생각해 보면 세계 교회와 한국 교회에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 그런 교류와 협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내외의 에큐메니칼 모임을 가면 많은 사람들에게 이 교환 예배를 마치 자랑하듯이 소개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있는 분들이 어떻게 그 교환 예배가 20년 넘게 지속될 수 있느냐고 놀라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 전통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란다는 그런 응원과 또 지지를 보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교환 예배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돌아다 보면 특히 한국 사회도 분열과 갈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두 교회가 서로 사랑 안에서 교류하고 협력하면서 교환 예배 전통을 이어온다는 것은 이 사회를 향한 교회의 역할이 무엇인지 우리가 몸으로 또 삶으로 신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기념하고 찬미하는 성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우리가 성삼위일체 대축일을 기념하는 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교리를 제대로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날을 기념하는 이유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관계를 맺고 이 삼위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과 삶도 점검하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관계를 가지고 어떻게 역시 이 땅에 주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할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결단하는 날이 바로 오늘 이 성삼위일체 대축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이 묵상하고 배워야 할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와 특징은 어떤 것인가? 그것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먼저 성부, 성자, 성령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존재하거나 혼자 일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자기 자신만을 드러내지 않고 서로를 향해서 헌신하고 협력하신다는 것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는 누가 더 높고 낮고 우열이나 차별이 없이 겸손하게 내가 아니라 서로를 높이고 드러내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함께 펼쳐나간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서와 로마서를 보시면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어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자신의 의지와 뜻이 아니라 항상 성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집중하였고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한때 십자가 그 고통을 피하고 싶을 때도 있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성부 하나님의 뜻 때문에 그 십자가 죽음을 순종으로 맞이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부활하신 다음에 이 땅에 영원히 머물면서 이 세상을 지배하고 군림하셨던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승천하셨고 자신이 있던 자리를 보혜사 성령이 대신하시도록 양보하시고 물러나셨습니다. 그리고 역시 보혜사 성령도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성령께서는 우리가 성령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도록 지금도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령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삶을 살도록 지금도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예수를 위한 영, 자기 자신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위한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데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처럼 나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를 자랑하거나 드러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면서 겸손히 서로를 높이고 격려하면서 협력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본받는 우리 신앙의 모습이면서 지난 25년 동안 지속된 주교좌 성당과 경동교회 교류가 바로 이러한 삼위일체 신앙의 모범적인 모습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에서 우리가 읽은 잠언 8장 말씀에는 우리에게 중요한 신앙의 덕목인 지혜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지혜는 인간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윤리적인 덕목이나 능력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지혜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있었고 지금도 이 세상을 아름답고 행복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잠언 전체를 보면 이 지혜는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 태초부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승된 일종의 상속 재산과 같은 것이라고 잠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잠언 말씀을 보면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신앙의 인물들 중에서 이 잠언의 지혜와 관련이 깊은 어떤 유명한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지혜를 언급할 때마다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고, 오늘 잠언 말씀도 바로 그 사람이 살고 있던 시대에 편찬된 성경이 오늘 잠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혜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솔로몬 왕입니다. 솔로몬은 참으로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처음 왕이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향해서 내가 너에게 왕이 되었으니 선물을 줄 터인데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때 솔로몬은 세상에 금은 보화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을 섬기고 보살피려면 지혜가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좀 주십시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그런 모습을 기뻐하시고 솔로몬에게 지혜를 부어 주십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 지혜 때문에, 그 지혜를 활용해서 이스라엘을 평안하게 다스렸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솔로몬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라를 그렇게 잘 다스렸으면 좋은데, 아시는 것처럼 나중에 솔로몬은 한마디로 몰락한 왕이 되고 맙니다. 처음에는 솔로몬이 명성을 떨치고 풍요와 평화를 이루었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정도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솔로몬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달라지면서 이스라엘도 불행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나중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 솔로몬 때문에 나라가 분단이 되면서 그 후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고통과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그토록 지혜로웠던 솔로몬은 어떤 계기로 몰락하게 되었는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면서 칭찬받았던 솔로몬은 도대체 그의 신변에 어떤 변화가 생기면서 갑자기 멍청하고 어리석은 사람으로 바뀌었는가? 여기에는 솔로몬에게 일어났던 가장 큰 변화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이전까지 솔로몬은 자신이 가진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는 자신이 가진 지혜와 능력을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였고, 그 결과로 솔로몬과 이스라엘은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잠언 8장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하나님의 지혜가 가진 대표적인 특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모두 함께 기뻐하고 행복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기능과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 지혜와 능력을 언제부터인가 하나님과 백성이 아니라 자신의 쾌락과 행복과 이익을 위해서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크고 화려한 왕궁을 짓고 1000명이 넘는 이방 나라의 후궁과 첩을 들입니다. 순금으로 만든 식기에 매일 산의 진미를 즐기면서 이웃나라에서 온갖 사치품들을 수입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병거 1400대를 외국에서 수입하고 마병 14,000명을 거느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였고 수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강제 노역에 시달리면서 백성들은 큰 부담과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잠언 8장에 나오는 지혜라는 말은 원래 히브리어 단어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호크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호크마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은 단순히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솜씨, 공동체 전체를 위한 숙련된 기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호크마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성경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 우리가 가진 솜씨와 기술, 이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웃과 교회와 사회, 바로 공동체 전체를 위한 것이라는 뜻이 오늘 잠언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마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자신을 낮추고 서로를 높이면서 함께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면서 결코 솔로몬의 욕심과 실패를 답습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계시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삼위일체 대축일을 맞이하고 교환 예배를 함께 드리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서로를 향한 겸손과 섬김과 헌신을 다시 한번 배우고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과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지혜와 힘과 능력도 있고 우리에게는 물질도 있고 기술도 있고 지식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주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우리에게 허락하신 상속 재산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서에서 예수께서는 하나님이 가진 것은 예수의 것이며 예수가 가진 것을 성령께서 받으시고 성령께서는 그것을 다시 우리에게 주신다고 오늘 함께 읽은 복음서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드리고 이웃에게 다시 베풀어야 할 순서입니다. 만약 나와 우리 교회가 가진 것을 그저 우리의 욕망과 행복만을 위해 쓴다면 솔로몬의 실패와 몰락이 남의 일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무한 경쟁과 각자 도생이라는 이기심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때 대한성공회 주교좌 성당과 경동교회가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의 헌신과 사랑과 겸손을 배우고 함께 연대하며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 25년 동안 지속된 두 교회의 협력과 교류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함께 사용하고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역사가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4반세기 동안 대한성공회 서울 주교좌 성당과 경동교회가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저희에게 보여주신 그 섬김과 나눔의 모습을 본받아 저희가 가진 것을 기쁨으로 나누고 베풀면서 이 땅에 주님 역사 이루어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